안녕하세요. 전기차 알려주는 남자 전차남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테슬라 때문에 여러가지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정부는 정부대로 테슬라 때문에 골치 아파하고 있고, 국내 완성차 업체들은 테슬라의 경쟁 제품을 빨리 못 내놓아서 머리 아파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자율주행 관련된 여러가지 규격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테슬라는 이런 정부의 규격을 무시하고 그냥 막 풀어버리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차선 변경에 대한 규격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조건을 통과해야 승인을 내주는 게 정부의 역할인데, 테슬라는 이미 정부 승인도 받지 않고 차선 변경 기능 같은 것을 그냥 차에 넣어버린 것입니다. 정부가 가이드라인도 만들기 전에 테슬라는 먼저 적용해 버리니까 정부의 영위 안 서는 사실상 치외법권 지역 같은 곳이 바로 테슬라죠. 자동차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도 테슬라 때문에 말이 많습니다. 테슬라 진영과 반테슬라 진영으로 나뉘어서 싸우기도 하고요. 테슬라 빠라고 비난하기도 하고 국뽕이라고 비난하기도 하죠. 주식하는 분들 또한 테슬라 때문에 난립니다. 테슬라 주식을 사야 하나, 현대차 주식을 사야 하나로 머리 아파하고 있고, 커뮤니티에서도 논쟁이 많죠. 현대차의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과 긍정적인 사람들이 논쟁을 하기도 하고요. 수소차의 미래와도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테슬라가 무엇이길래 다들 난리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바로 테슬라가 미래차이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미래에서 온 차가 테슬라라는 거죠. 미래에 나올 차가 너무 일찍 도로에 출몰해 버려서 다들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미래차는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 살펴볼까요? 여기서 말하는 미래란 한 이 년에서 오 년 정도 후 정도를 의미합니다. 당연히 미래차는 전기차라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고 플랫폼화된 전기차라야 합니다. 플랫폼은 차량의 하부 구조를 말하는데, 기존의 내연기관을 쓴 차량과 달리 전기차는 배터리와 모터를 쓰죠. 플랫폼화된 전기차는 전기차에 딱 맞도록 차량의 하부 구조가 최적화되게 개발된 차량을 말합니다. 교통사고가 났을 때 운전자와 승객을 가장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도록 전기 모터와 배터리가 장착된 전기차에 최적화된 구조로 만들어진 차량이 바로 플랫폼화된 차량인데, 현대기아차의 이지엠피 플랫폼이나 폭스바겐의 엠이비 플랫폼 등이 이렇게 전기차에 맞게 최적화되어 만들어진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죠. 플랫폼화되면 표준이 정해지는 것인데, 규격이 정해지기 전에 규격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 규격에 맞게 부품을 대량 생산할 수 있습니다. 부품을 대량 생산하면 단가가 낮아져서 제조 원가를 낮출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모델들을 만들 때에도 부품을 많이 공유를 하죠. 일반인이 살 수 있을 정도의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을 내려면 부품을 수백만 개씩 대량 생산하지 않으면 안 되죠. 자동차 업체들은 전기차 시대를 맞아 통합 이씨유로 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현재의 자동차는 수십 개의 이씨유들이 따로 놀고 있는 구조인데 미래 자동차들은 이씨유를 몇 개로 단순화할 예정입니다. 단순화하는 이유는 중앙 집중적으로 제어하기 위함인데요. 전면 디스플레이에서 모든 제어를 할 수 있는 차량이 곧 나올 예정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로드맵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경에 통합 이씨유로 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가 너무 일찍 도로로 나와버린 겁니다. 테슬라는 이미 이천십이 년에 통합 이씨유를 장착하고 중앙 집중식 컨트롤이 가능한 형태로 판매를 시작해버린 겁니다. 기존 완성차 업체들이 볼 때 환장할 노릇이죠. 미래의 자동차는 하드웨어를 가상화시킬 예정입니다. 가상화라는 것은 숨긴다는 것인데요. 소프트웨어 뒤에 하드웨어를 숨기는 것입니다. 개발자들은 하드웨어가 뭔지 몰라도 소프트웨어 명령어만 코딩해서 넣으면 하드웨어를 쉽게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소프트웨어로 하드웨어를 자유자재로 요리할 수 있는 차, 그게 바로 가상화를 통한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인 것입니다. 엔비디아가 자동차 하드웨어 가상화를 주도하고 있죠. 미래의 차는 오티에이로 업그레이드 가능한 전기차일 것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을 보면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고 있죠. 애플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은 오에스 새 버전이 나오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고 뜹니다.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면 새 버전을 자동으로 다운로드하고 설치해줍니다. 설치 후 재부팅을 하고 나면 새 버전의 오에스가 깔려있고 새 폰이 되어 있죠. 미래의 자동차는 마치 스마트폰처럼 오티에이 기능을 이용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주는 차입니다. 이제 오티에이 업데이트 안되는 차는 사면 안되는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 지금까지의 차에는 오에스라는 게 없다시피 했습니다. 오에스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에만 있는 것이 아닌가 싶지만 이제부터 나오는 차들은 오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오에스가 들어있는지 모르는 차는 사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 자동차는 오에스 버전 경쟁이 시작됩니다. 얼마나 멋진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지, 언제 들어가는지 소비자들은 관심이 많아질 것이고, 자동차 회사에 어떤 기능을 어느 버전부터 넣어주는지 문의도 하고 빨리 안 넣어준다며 불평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차들은 새로운 기능을 넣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차였습니다. 앞으로 나올 차들은 오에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로운 기능이 마구마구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미래의 차에는 자율주행 기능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율주행에는 오 단계가 있는데 시기에 따라 어느 단계까지 구현될지는 다르겠지만 차량 자체가 자율주행에 최적화되어 디자인되어 있을 것입니다. 라이다, 레이더, 카메라, 센서 등 자율주행에 필요한 장치들이 모두 장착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만들어낸 고용량의 데이터들을 리얼타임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자동차는 이더넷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을 것입니다. 고용량의 영상 데이터 등을 연산하기 위해 차량에는 고성능 자율주행 칩이 장착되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사려는 차가 어떤 자율주행 시스템이 들어있는지 소비자들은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더욱 완벽한 자율주행을 위해서 차량은 파이브지 통신이 기본 장착되었을 것이고요. 이제 인터넷이 내장되지 않은 차는 사면 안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요즘 전기차에는 한번 충전으로 사백에서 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가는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지만 수년 내에 올 미래의 차에는 이보다 훨씬 멀리 갈 수 있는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을 것입니다. 배터리 용량을 늘려서 멀리 가는 것이 아니고 배터리의 효율을 높이고 가볍게 하고 부피를 줄여서 멀리 가게 할 것입니다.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등 배터리 업체들은 이런 배터리를 하루빨리 만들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배터리들은 폭발이나 화재의 위험이 있는 그런 배터리들인데요. 그래서 백 퍼센트 충전하면 화재나 폭발의 위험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런 위험이 상존하는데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라고 하죠. 그걸 이용해서 화재나 폭발이 안 일어나도록 배터리를 잘 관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 년 내에 새로 나올 배터리들은 화재나 폭발의 위험이 크게 낮아질 것입니다. 더욱 안전한 배터리로 인해서 전기차는 더욱 안전한 차가 될 것입니다. 차세대 배터리라고 일컫는 전고체 배터리는 양극재, 음극재는 물론 전해질까지 모두 고체로 바꾼 그런 배터리인데, 이거는 오 년에서 십 년 후에 나올 예정이죠. 그러나 배터리 업체들은 양산 시기를 더 앞당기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게 되면 가볍고 힘이 세서 한번 충전으로 지금보다 훨씬 멀리 갈 수 있게 됩니다. 하늘을 나는 비행기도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면 배터리로 날아다니게 될 것인데요. 이런 비행체를 유에이엠이라고 하죠. Urban Air Mobility, 도심항공 모빌리티라고 부릅니다. 유에이엠은 현대차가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지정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도 이 사업에 진출할지 궁금하네요. 테슬라도 모델 V라고 해서 비행체 디자인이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죠. 현재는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전기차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쌉니다. 그러나 가까운 미래에 가격이 역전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전기차 가격이 내연기관차보다 싸지는 변곡점을 배터리 일 킬로와트당 가격이 백 달러 이하로 내려가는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배터리 가격이 킬로와트당 백 달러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더 이상 내연기관차를 살 아무런 이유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 시점이 되면 보조금을 주지 않아도 전기차가 잘 팔리게 됩니다. 배터리 업체들은 배터리 효율을 높이기 위해 기술 개발 경쟁 중인데요. 더 가볍고 더 효율이 높고 더 부피가 작은 배터리를 만들어 이런 시대를 열 겁니다. 이런 배터리가 나오면 한번 충전해서 갈 수 있는 거리도 내연기관차와 비슷하거나 더 늘어날 것입니다. 기존 내연기관차에 비해 전기차는 장점이 너무 많은 차입니다. 단순한 차가 아니고 이동하는 집이며 사무실이며 방입니다. 앞으로의 전기차는 살기 편하게 만들기 경쟁을 할 것 같습니다. 차에서 잠자기 편하게 설계하고 일하기 편하게 설계할 겁니다. 차박 캠핑하기 편하게 설계할 것이고요. 미래차에는 기존 차에 비해 엄청나게 많은 배터리가 실려 있습니다. 차에 실려 있는 대용량 배터리의 전기가 차를 움직이는 집으로, 움직이는 사무실로 만들어 줄 겁니다. 차량에 기본 장착되어 있는 초고속 인터넷 통신도 한몫을 할 것이고요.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곧 우리 앞에 나타날 미래차는 우리 삶을 크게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이상 전기차 알려주는 남자 전차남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단톡방 입장까지 들어오쇼. 링크는 아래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